구독과 좋아요 나이트. 자, 그러면 본섭에 나온 이 신스킨들 한번 구매를 해서 써보도록 할게요. 근데 이게 안 그래도 이게 스킨이 비싼데 크로마가 너무 비싸. 하나 업그레이드하려면 9,000원 하는 거 아니야? 제트로 25kill 이상 시 25kill이요? 확인했습니다. 120개에다가 크로마 4개 하면 160개가 들어. 야, 에바야. 자, 우리 토끼단 친구들 저거 뭐야, 좋아요 좀 한번 눌러주세요. 예, 이거 너무 비싸거든요 진짜. 자, 아라식스 밴달 전 개인적으로 이 은색이 졸라 잘 보이거든요. 이거 오퍼는 님들 뭐 사? 아, 오퍼는 건빨이라고? 아씨, 이거 돈이, 아, 너무 비싸요 라이엇 분들. 아니, 너무 비싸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씨, 뺏겼어. 어떡해?
나이트.
설담이니?
플레이어 5さん、センティノルお願いします。
センティネルお願いしますですか? I can play chamber ですね.
오케이.
사장님, 그럼 체임버로 가볼까요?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작동 중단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실례하지.
One more, right?
A short, I mean.
아니, 봐봐, 이거 총알색이 다 보인다. 총알 나가는 게 다 보인다니까? 개 좋아.
잘 가라.
자, 다운이고요.
장치 준비 완료.
하진 않았겠지?
운반자가 처치했다.
왜? 어? 레이나상.
초 남았습니다.
레이나 이거 break this.
여기다.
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우.
봐주지 않겠어.
오! 야, 개 이쁘다. 와, 야, 개 이쁜데?
아름다워.
뭐야? Ping이 왜 이래? 아니, 왠지 개끈기들아. 뭐야? 아, ping 때문에. Draw please.
NT bro.
올라왔다 내려갔다 하네. 아니, 오늘 방송 2시간 하고 끌 순 없잖아. 도쿄 서버 문제라고? 아, 그러면 홍콩 서버 하면 괜찮은 거야? 맞지? 맞네. 일본 서버만 이상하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Fade minus 30. 더피 나오겠다. 좋다, 좋다, 좋다. 잘 눌렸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까비.
와, 근데 이거 아가미 벌어지는 것 봐. 신스킨 소리 안 크냐고? 아, 이거 존나 커 이거. Nice. 뭐야? 어, 괜찮은데? 근데 확실히 근데 신스킨들은 그게 있는 것 같아. 약간 하면 할수록 발전해. 잘 맞는 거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. 근데 확실한 건 스프레이는 무조건 잘 맞을 수밖에 없다 이거. 바로 가보자.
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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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.
목표 처치.
I'm pushing B, guys.
약 올라간다.
Yeah, go push, go.
They're all middle.
Only one, only one.
스파이크가
Nice. 아, 잡을걸. 저 얼마 안 남아가지고 걸리면은 칼빵 하려고 했는데.
Set up B.
야, 근데 신스킨이 잘 맞는 걸까? 내가 게임을 잘하는 걸까? 내가 잘 쏘는 것 같기도. 근데 또 이렇게 보면 신스킨 나쁘지 않음.
놈들을 쓸어.
집중하라고.
Non B.
Three, three, all thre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I got pulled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e's there as well. Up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우, 아씨, 너무 아깝다. 야, 근데 보라색 쇼티 이쁜 것 같기도? 그치? 보라색 쇼티 나쁘지 않은디? 야, 잠깐만, 14발?
Wait, wait, wait. You have smoke, Astra? Wait for
I can smoke now. Smoke. Only one.
One screen, one screen. One city, one city.
아, 제발.
Link.
I just plant side, we can play side.
뭐야? Good.
They eco. We can just rush A.
I'm just B. One more B better, I think. B가 나.
Let's go, Chingu, Chingu.
도모다찌? 도모다찌?
Tomodachi, Tomodachi.
눈 조심해. 충전이 필요해.
One city, bro.
I'm holding.
No one.
야, 아예 없어져. 야, 근데 왜 승천하는 건 안 보여주냐 이거? 연가시가 몇 마리야 이게? Wait. Yo, yo, my flanking is really nice.
Wait, wait, wait,
Yo, are you okay?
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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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Bye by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눈 가려라.
I got this.
Wow, so good.
気持ち友達 고비 one more. 오.
Close, close, close.
오.
내가 찾아주지.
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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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.
140, 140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One more, one more, one more.
It's okay, I put turret, I put turret. Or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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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ra.
마무리를 몇 번을 하는 거야? 버니 미친 괴물 같은 새끼. Nice GG.
Nice.
아, 이 미션을 성공 못했네. 야, 근데 이거 신스킨 좀 맛있는 거 같은데? 느낌이?
Race, are you 친구?
어, 友達.
Oh,
友達. I wanna eat 순댓국 right now. Oh my god, I'm so hungry right now.
Look at me, look at me, look at me.
Okay, I look at you, bro. 気持ち?
<laughs> Can you sing a New Jeans song?
뉴진 song? 나나나 boy, 나나나 my boy. 킬조이님 노래 지금 뭐 듣고 계세요?
Oh, so hard. 몰라요.
이거 진짜 이거 really popular in Korean men. 혹시 what do you guys listen to songs? 저 뉴진스의 Hype Boy요. 네네네 boy.
Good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You're my I can make a hype boy. Dancing.
팀 A.
괜히 알려줬다.
We back, boys. We back, boys. Cam it, cam it, cam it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음. 수류탄. 어이! 아,
아 진짜 개바임. 아. Oh no.
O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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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ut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. 아, no! 킬조이님 지금 노래 뭐 듣고 계세요?
Hype Boy New Jeans.
네.
왜?
Hopping mid, hopping.
아니, 와, 존나 아깝다. 야, one more minute, one more minute.
More flank.
Oh, bomb.
Yes, bomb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Easy, 진짜, 진짜 easy. I can solo B.
네 위치 파악됐다.
oi, B main, B main.
Okay.
여기다. 예. 어, 왜 저 씨발 깜짝이야. 뭐야? 어, 아, sorry. 아, 이거 급했다 이거.
50, Cypher.
수류탄!
어, 야, 야, 야,
적군이
Jenny, Jenny, Jenny.
젠, 젠, 젠.
1 HP, 1 HP, 148, 148.
What?
공격팀 승리.
아니, 나 오퍼를 써보고 싶어. 아이고, 우리 망구님 5만원. 아, 근데 지금 먹는 거는 너무 쌉돼지긴 해. 나 살 개쪘잖아 지금. 아, 아니다, 안 먹을래, 안 먹을래.